시간만 남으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엉덩이 보이지?
네.
하나, 둘. 이거 하루에 오백 개 하십시오. 빈스윙. 하는데 이렇게 놓으면 스퀘어로 맞잖아요. 그럼 여기 탁 놓으면 알아서 다치잖아요. 저 어떻게 하면 스퀘어로 가느냐? 원장님 말씀에 그래, 니는 요래 갔다. 누가 그래 똑바로 안 쳐고 싶겠노 이 사람아. 흔들리가 맞아서 바로 가도록 어떻게 하면 차가 그래 바로 니로 오노?
맞습니다. 맞아요.
맞죠?
예.
궁금합니까? 옛날 계획으로 오백 원.
오백 원.
요거 하기 전에 그 대한민국 지성인이고 대한민국 국민이고 한 사람으로서 세계 정세 한번 보십시오. 우크라이나, 러시아, 미국 막 우리 약소국들 막 조직뿌리잖아요. 못 사니까. 전부 네 편도 내 편도 없어요. 약하면 그냥 주워 먹혀요. 어쩌기나 대한민국 강한 나라가 돼야 안 되겠습니까? 빨리 하루속히 누가 대통령 되든지 돼가 강한 나라가 좀 만들어 주기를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 간곡히 부탁을 드려봅니다. 자, 보십시오.
그거 지금은 몇 번입니까?
이거 칠 번요.
칠 번 고로 제대로 맞았을 때 발사각이 십 도 정도 나오는데 그게 정상입니까?
예. 맞죠?
그게 안 되니까 아마 저거는요. 학생들은.
하, 이거 다 하려고 하면 오늘 백 편까지 해도 안 되는데 봐보세요. 발사각 말씀 나왔으니까 요 칠 번하고 구 번하고 보면 구 번이 한 사십 도 되지. P가 사십오 도니까. 어. 칠 번은 요렇게 세워져 있고 구 번은 누워져가 있잖아요. 각도가요. 그러면 요게 지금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안 되는 이유가 왜 안 되느냐. 요렇게 쳐지는 거래요. 공이. 요렇게 헤드가 디비저니까 오른손이 풀려서 맞으니까 칠, 팔, 구, P 거리가 거의 비슷하고 저처럼 맞을 수가 없는 거라. 비밀이 여기 있는 거라요. 그럼 어떻게 해야 이게 되느냐? 디디면 가요, 이렇게. 자, 돌아볼게요. 안 가지, 헤드가.
네.
그럼 여러분들이 택도 이게 쓸데없이 그냥 팽이, 띠가 팽이 띠도 아니면서 돌기만 잡아 올라가는 거라. 안 가잖아요, 헤드가요. 디디면 가는 거라, 이렇게요. 그럼 중심 이동을 할 때 오른발이 디디면 지대로 돌아진다 소리라. 보세요. 디디니까 돌아지잖아요. 그럼 다운할 때도 디디면 가는 거라, 이렇게요. 그래야 스퀘어로 빵 떨어져요. 그 디디면 오잖아요, 원위치로. 그때 헤드가 나아져야 되는 거라요.
자, 여기서, 여기서 뒤, 이렇게 놔줘야 되는 거예요. 좀 질문에 답이 되었습니까?
근데 들어올 때 공을 타격할 때 제 각도로 들어옵니까? 약간 덮이면서 들어옵니까?
확실히 이게 고수가 팔십 대 초반을 치시다 보니까 질문이 다르네. 요렇게 있잖아요.
예.
요 상태에서 디디면 돌아가죠.
예. 공이 들어올 때는 맞을 때는 예.
요게 돌아가서 허벅지 쪽으로 나와야 처음 맞는 각도로 나와요.
자기 각도로 만든다는
예. 근데 이게 안 돌고 오른쪽 허벅지에서 헤드가 가잖아요. 이거 엉뚱하게 돼버리잖아요.
뜨겠죠.
그래서 이게 회전을 하면은 이게 안 가요. 가잖아 봐라. 디디기만 해도 이렇게. 나도 이렇게 나눠놨는데. 그러면 디디면서 일, 이, 삼, 사, 오 가잖아 봐라. 자, 그럼 천천히 하나 쳐볼게요. 구령을 붙이면서 제가 오른발 뒤꿈치는 일, 이, 왼발 뒤꿈치는 사, 오인데, 자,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자, 보세요, 여러분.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이래 서가 있어도 돼요. 뭘 허리 아프고 나이가 육십 넘어가 막 이렇게 돌락하고 있습니까? 힘들게. 야를 디디면서 체중이 가면서 앞에서 보면 돌잖아 보세요. 이렇게요. 그럼 결국 뭐고, 야 돌고 상체 돌고 이거 돌고 상체 돌고 디디면 하체 돌고 상체가 도는 거래 결국은요. 그러면 얘는 뭐 하느냐? 자, 보세요. 야는 그네처럼 다니고 나는 몸은 도는 거라 이렇게요. 그네처럼 다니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자, 도는 거라 그냥 제자리에서 이렇게. 정말로 좋아서 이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중심 이동과 왼쪽 손이 먼저 왼쪽 허벅지 앞으로 나가는 그게 중요하네요.
예.
그러니까.
그거만 나가면 구십구 퍼센트 완성이라. 시작 이래가 있잖아요. 왼쪽 허벅지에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래야 공이 무조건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그렇죠. 처음에 잡을 때는 이렇게 잡는데도 치는 순간에는 손이 오른손이 풀려가지고
예. 왜 그럴까요?
왼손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 왜 안 나갈까?
연습이 안 돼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죠. 욕심 때문에 안 되는 거죠. 그게 이상과 현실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이상적인 거는 이기고 현실이 앞에 있으니까 이렇게 쳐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일단 쳐보자 하는 거지, 이렇게. 그런데 결과가 뭐고 맨날 뽕 떠가 우리는 팔 번 잡는데 다른 사람은 막 우드 잡고 앉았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안 늦어요. 이거 마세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지금도 하나도 안 늦어요. 자, 이렇게 썼지? 그냥 가잖아요. 디디면 오잖아요. 가만히 있으면요. 지금 왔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이렇게 손이 나오네. 가만히 못 있어. 여러분들, 이게 골프의 장타자하고 숏거리하고 비밀이라요. 이거는 이만기 선수가 쳐도 이래 치잖아요. 피칭 치면 막 하늘 높이 올라가고 거리 안 나요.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마추어들은 일단 공을 맞춰서 보내야 된다는 이런 강박관념 때문에 공을 맞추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뜨다 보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오른손이 먼저 들어가서 공을 띄워서 올려보내려고 그러고, 제가 원장님 뒤에서 자세히 보니까 몸이 돌면서 헤드를 끌고 와서 공을 담아가지고 던져준다는 기분.
예. 예.
그게 낮게.
비슷한 내용인데 결과는 그렇지만 하늘하고 땅 차이 나요.
예.
여기서 임팩트 자세가 이 상태에서 골반이 돌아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심프로 맞죠? 그러면 보세요. 골반이 돌면 여기서 무조건 채가 나서게 돼가 있어요. 현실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나가져요. 아무리 나가려고 해도 여러분. 내가 막 소 잡아 당기듯이 잡아 당기라 하잖아요. 이렇게요. 안 나가집니다. 절대로. 무조건 오른쪽 허벅지에서 때리게 되어가 있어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고쳐지느냐? 혼자서는 죽었다 백 번 깨놔도 안 된다. 가까운 데 가서 배우십시오. 그러면 전혀 방법이 없느냐? 일 퍼센트 확률이 하나 있어요. 되는 방법이. 그 일 퍼센트가 천 퍼센트 이상 하는 효과 하나. 뭐 하느냐? 이렇게. 요 상태에서 시간만 남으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엉덩이 보이지?
네.
하나, 둘. 이거 하루에 오백 개 하십시오. 빈스윙. 내 속마음은 이천 개 하라 하면 하도 안 할 게고. 요것도 노력 안 하고 이렇게 맞기를 바라면 도둑놈이죠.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제 텔레비에 그 배재희 프로가 하는 얘기가 요 공을 여기서 뒤에서 딱 이거 헤드를 이리 놓으라 그러는 거예요.
말씀 뭐라도 하십시오. 괜찮아요. 예.
이런 식으로.
예.
그렇게 하라 그러대요.
맞아요.
그거 비슷하겠죠?
똑같은 거래요. 비슷한 게 아니고요.
이렇게.
내가 지금 뭐라 했어요? 자, 보세요. 헤드를 놓는데, 자, 보세요. 요렇게 있죠. 그러면 가만히 있어 볼게요. 요렇게요. 여기서 들어볼게요. 놔볼게요.
다운블로로 맞죠? 이게 다운블로라요. 그런데 이거를 분명히 여기서 요렇게 들어서 놨을 때 맞았어요. 그런데 이거를 백스윙을 했잖아요. 여기서 놔볼게요. 뒷땅이죠. 그러니까 뒷땅을 날라오고 어쩝니까? 많이 쳐서 알아. 여기서 놓으면 뒷땅 나는 거. 그 여기서 획 걷어 올리잖아요. 배재희 프로가 카드라면서요. 놓으라고요. 그래 놓는 거라요.
그, 그 왼쪽 무릎까지, 허리, 왼쪽 무릎까지 당겨가지고 놓으면은 그게 스퀘어로 맞는다는 얘기죠.
지대로 맞아요. 그래, 오늘 시간도 없고 레슨비도 아깝고 솔직히. 그만 원장 같은 거 만나면 생 지랄 발광을 해놨지. 엔딩 씨발 안 배우고 만다 카비 짐 싸가 가지.
그거, 그거 맞습니다.
이렇게 내가 악을 떨고 막 진짜 발광을 해도 잘 안 배워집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경험을 한 거라서 막 흥분을 하는 거라요. 그러면 그냥 에이씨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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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내서 살아. 그냥 이렇게 이래 살아. 그냥 삼십 년 시작할 때부터 얘가 팔십 살까지 맨날 구십 개 백 개 쳐서 어떤 놈이라도 숟가락 들고 먼저 떠먹으면 되는 도시락 하면 되잖아요. 돈도 안 들지. 이제 나이 육십 넘었는데 새벽에 일찍 일어나기고 그 긴기마에 뭐합니까? 뉴스 보면서 원장 얼굴 떠올리면서 그놈의 새끼 내가 안 되면 골프장 불을 낸다. 개놈의 새끼. 하나, 둘, 사백구십, 사백구십구, 오백. 영상 찍어놔 일 일 또 하세요. 오백 개 한 번에 못 하겠거들랑. 백 개씩 다섯 번 하십시오. 뉴스 보면서. 원장 씨팔람 한번 두고 보자 내가. 둘, 셋, 구십구, 백. 오늘 이틀 딱 꺼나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백 개, 밥 먹고 나서 백 개, 저녁에 퇴근해가 백 개, 뉴스 보면서 백 개. 돈 안 들잖아요. 왜 안 하면 노력 없이 어떻게 부자 됩니까? 골프 말고 여러분 자, 자제분이 새벽 한 시, 두 시에 자가 맨날 열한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밥도 안 먹고 정, 저녁에 돼가 막 배 터지게 먹고 개 돼지처럼 이래 컸어요. 그러면 당신께서 아들 보고 뭐라 하면 야 임마 그래 살면 늙으면 거지돼. 아무리 이야기해 보십시오. 본인이 안 하는데 어쩝니까? 어 걱정 없어. 아버지 거 쓰면 된다 그러는데 그걸 준다고 아들이 지키내나 못 지키지. 여러분 골프를 제가 그래서 좋아해요. 요거는 막 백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고 나이도 필요 없고 학벌도 필요 없고 시키는 대로 많이만 하면 되는 거라요. 그래서 이거 제가 좋아합니다. 요거 잡는 동안은 막 무조건 내가 대장이니까. 얼마나 통쾌합니까? 칠십 됐는데 오십 살, 오십다섯 됐는데 저 뒤 오십 미터 뒤에 있는데. 여러분 이거 흥분할 만큼 이것만 되면 골프 끝납니다. 진짜 이런 거 절로 나와요. 사랑합니다. 이런 거 절로 나옵니다. 이거만 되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게 말만 딱 하지 마십시오. 무지막지하게 중요한 말을 하는 거예요. 왜 안 하냐고. 공 잘 치고 싶다면서요. 왜 안 하냐고. 해보도 안 하고 자, 장인 안 된다 하는데. 해보도 안 하고. 한 너댓 번 끌적거려 보고 안 된다 하는데. 해보세요, 이렇게. 아이고, 기, 자, 그립만 나가볼게요. 그냥 맞잖아요, 그냥요. 일단 그립이 나가는 거래요. 막, 저, 자, 코킹 했으면 이대로 나가는 거라고요. 아이고, 미쳐버리, 미쳐버리. 그럼 두 번째, 이거를 이제 하루에 뭐 이백 개를 하든지 백 개를 하든지 한 달은 해보십시오, 이렇게. 내가 오백 개라 했는데 이천 개 하면 더 좋고요. 백 개 하면 조금 좋고, 이백 개 하면 더 좋고, 오백 개 하면 정말 좋고, 천 개 하면 끝내준다 소리 하고 싶어요. 이거 마십시오. 나 지금까지 먹고 사는 게 이거 하나로 먹고 살아요. 원프로가 나 가르친 선생님인데. 이것 때문에 지금까지 먹고 살아요. 그러면 이제 한번 나와볼까요, 이제. 이거는 이제 잘 나가잖아. 나와볼게요. 그래서 이제 원장님 보십시오. 이렇게 돌 때는 닫히기도 하고 열리기도 하는데, 이렇게 놓으면 스퀘어로 맞잖아요. 그럼 여기 탁 놓으면 알아서 닫히잖아요. 내려오는 속도에 의해서 알아서 닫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바로 가는 겁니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로테이션 안 하고 돌아서 안 나오니까 여기서 놓으면 똑바로 가는 거예요.
저게 안 됩니다. 잘. <laughs>
아니죠. 될 때까지 해야죠. 자기 하는 업이 바쁘니까 점심때 쉴 때 제가 오백 개라 했지만 삼십 개라도 해보십시오. 이렇게. 자꾸 자다도 이래 되면요, 지대로 돼요, 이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드라이버는 똑 안 갔냐? 똑같습니다. 보십시오. 똑같은 거래요. 여기서. 뭐 이백이십만 가면 되지. 대충 저 얼마나 더 가려고. 거리 내기 하는 것도 아닌데. 이것도 똑같아요. 그대로 돌아져서 여기서 뭐 삐딱하게 올라가면 어떻고 뭐 디비좀 어떻습니까? 이백이십 똑바로 가면 되죠. 칠 번 아이언으로 퉁퉁 나와봅시다 이제.
이렇게 뭐 팔도 제발 뻗어가지고, 이거 또기를 이거 하나만 하고 니 다 잘라내래. 팔도 이렇게 이렇게 눈썹처럼 이렇게 살짝 구부러져가 있어야 되는데 뻗어가 막 바들바들바들 떨고 있어요. 그냥 이렇게 왼팔을 뻗어서 막 부들부들 떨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왜 뻗냐고 물어보면 뻗어야 좋다 해서 나이가 육십, 칠십인데 뭘 뻗어요 뻗기는. 뻗고 싶으면 하루에 다섯 시간씩 십 년 하시든지 일 년 다 해도 열 시간도 연습 안 하는데 팔 뻗다가 끝나는 거래요. 그냥 울러매세요. 이렇게 울러매요. 저, 저, 내가 칠십다섯이라고 생각하고 울러매볼게요. 그냥 대충 뭐 꼬구장아에서 울러매 이렇게. 이래 쳐도 백오십은 가요. 아무 때나 울러매도 똑바로밖에 안 가잖아요. 칠 번 가지고 원장님 백십만 가도 안 돼요? 그러면 뭐 팔십칠, 여덟 개 쳐지 맨날 똑바로 가는데. 힘 하나도 안 써도 울러매면 된다니까요. 울러매면요. 돌아져서 그냥 이렇게. 울러매면 돼요. 아, 뭐 똥폼 잡지 말고 막 뻗어서 뭐 피 원, 피 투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아이고 하지 말고 제발 좀. 그냥 그네처럼 놔두세요. 이렇게. 가만히 놔두면 내가 이 디디면 간다 했잖아요. 보세요. 디디면. 예. 자, 여러분. 너무 흥분해가지고 기분이 나빴을 수도 있는데 이거보다 열 배 이상 더 내가 흥분을 하고 악다구니를 써도 이게 그 정도로 좋은 겁니다. 골프 치는데. 이게 바이블이라, 바이블. 골프의 바이블이라. 다 들었다 놓는 거라, 이렇게. 들었다가. 원장님 이제 질문 답이 되었습니까?
예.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